낙산공원은 대학로와 동대문으로부터 이어지며 역사와 문화를 함께 즐길 수 있는 공원이다. 대학로에서 낙산공원에 올라 파노라마처럼 펼쳐진 서울 전망을 보고 언덕 정상 부위에 밀집한 주택과 벽화가 있는 이화동 벽화마을로 갈 수도 있다. 또 흥인지문에서 한양도성길을 따라 올라가는 동대문 방면 코스는 성곽을 따라 한적한 도심 속 숲길을 걸을 수 있다. 한성대 입구 방면으로부터 올라가는 길은 외부 성곽 벽면 전체를 보면서 걸을 수 있어 오랜 과거로의 여행 같은 느낌을 주고 정상에 올라 북동 방향의 서울 전경을 볼 수도 있다. 낙산공원은 대학로와 동대문으로부터 이어지며 역사와 문화를
Naksan Park is a park where you can enjoy history and culture together from Daehak-ro and Dongdaemun.
洛山公园是可以从大学路和东大门一起享受历史和文化的公园。